거짓과 교만. 거짓에는 크게 두 가지 형태가 있다. 잘못인 줄 알면서도 저지르는 과거의 죄와 모른 척하고 지나가는 태만의 죄다. 태만은 어떤 것을 보거나 어떤 일을 하거나 어떤 말을 해야 한다는 걸 알면서도 하지 않는 것이다. 예를 들어 동업자가 장부를 부정하게 작성하는데도 회계감사를 실시하지 않거나 비행을 저지르고도 숨기거나 가정에서 자녀와 배우자가 나쁜 짓을 저질렀는데도 조사하지 않고 그냥 넘어가는 것 등이 있다. 이런 거짓의 동기는 무엇일까? 잘못인 줄 알면서도 가오의 죄를 저지를 때 그 이면에는 다른 사람은 어찌되든 자기 자신에게 편리한 상황을 만들고자 하는 동기가 숨어있다. 어제 당신은 자신이 좋아하는 쪽으로 세상을 기울여뜨려 우위를 점하려 한다. 정당한 처벌을 피하려 들고 종종 다른 사람에게 책임을 떠넘긴다. 아니면 당신이 피하고 있는 것이 그냥 지나갈 거라고 믿으면서 태만의 죄를 저지른다. 하지만 파문을 일으키지 않는 돌멩이는 없다. 우리는 종종 현재를 위해 미래를 희생하고 나서 노한 양심의 화살을 맞고 아파한다. 그럼에도 같은 실수를 완강하고 고집스럽게 되풀이한다. 사람들이 다른 사람들이나 심지어 미래의 자신을 희생시키면서까지 지금의 자신에게 이득이 되게 하려고 현실의 구조를 왜곡할 때 그 왜곡은 어떻게 정당화될 수 있을까? 왜곡을 정당화하려는 것이 바로 분개의 숨은 동기다. 거짓말은 억울해하는 영혼의 밑바닥에 숨어있는 믿음, 즉 세상의 무서운 일들이 고통받는 당사자를 특별히 겨냥하고 있다는 그릇된 믿음을 정당화한다. 하지만 우리가 왜 습관적으로 거짓에 빠지는지를 제대로 이해하기 위해서는 분개뿐 아니라 교만을 추가로 살펴볼 필요가 있다. 거짓과 교만이라는 두 심리 상태는 서로 뒤얽혀 공존하는 것처럼 보인다. 말하자면 거짓과 교만은 공모자들이다. 이 거짓과 교만의 첫 번째 공모는 신성과 진리와 선함의 관계를 부인하거나 거부하는 태도에서 나온다. 창세기의 초반에서 하나님은 용기, 사랑, 진리를 통해 혼돈으로부터 질서를 창조했다. 용기는 무와 맞서겠다는 신의 의지라 할 수 있다. 무일푼인 상태에서 멋진 인생을 건설할 때나 재난이 닥쳐 혼돈에 빠진 삶을 재건할 때의 용기가 그것이다. 사랑은 궁극의 목표로 이룰 수 있는 가장 좋은 것이다. 우리 안에서 사랑은 가장 상층부에 있으며 평화롭고 조화로운 가정을 이루고자 하는 진실한 욕구로 존재한다.
신이 무에 맞서기 위해 사용하는 말은 진리다. 진리는 무엇인가를 창조하지만 아무거나 창조하지 않는다. 진리는 선한 것, 즉 사랑이 명하는 최고의 것을 창조한다. 신이 고집스럽게 선한 것들만 창조하는 데에는 그런 이유가 있다. 반면에 교만과 거짓이 합쳐진 마음은 사랑을 목표로 하는 용기 있는 진리가 선한 것을 창조한다는 생각에 반기를 든다. 대신 자기에게만 이익이 되는 편협한 목적을 위해 언제든 크고 작은 변덕을 부려도 된다는 생각이 자리를 잡는다. 거짓을 작동시키는 두 번째 교만은 자신에게 신과 같은 힘이 있다는 가정에서 비롯된다. 행동이나 무행동, 말이나 침묵을 통해 거짓말을 하는 사람은 혼돈 속에서 아직 형태를 갖추지 않고 존재하는 잠재성 중 어느 것이 드러나고 어느 것이 드러나지 않을지를 이미 선택한 사람이다. 즉, 남을 속이는 행위는 현실의 구조를 바꾸려는 것과 관련이 있다. 왜 그러는 걸까? 이기적인 허위가 만들어내는 세계가 무엇이든 진실된 말이나 행동이 만드는 세계보다 더 좋다고 생각하기 때문이다. 거짓된 세계가 그 대안보다 자신에게 일시적으로만 더 이익이 된다고 해도 말이다. 하지만 속임수를 통해 현실의 구조를 바꿀 수 있다고 생각하고 그렇게 해도 무사히 넘어갈 수 있다고 믿는 건 교만이다. 그 믿음을 자세하게 들여다보면 어떻게 그토록 착각할 수 있는지 신기할 따름이다. 첫째, 거짓말은 반복하기 어려운데 사람들이 조만간 거짓말쟁이의 말이나 행동을 신뢰하지 않게 되기 때문이다. 게다가 거짓된 말과 행동은 진정한 자존감이 진실에 의존하는 정도에 비례해서 본인의 인성을 훼손시킨다. 또한 거짓말쟁이는 남들과 똑같은 진짜 세계에서 사는 것이 아니라서 진실이 무엇인지를 알았을 때 그 자신보다 더 나약하다. 둘째, 거짓말이 무사히 넘어갈 것이라고 진심으로 생각하면 자신이 남들보다 똑똑하다고 굳게 믿어야 한다. 다시 말해 그는 아무도 알아채지 못할 거고 심지어 신조차 모를 거라고 믿어야 한다. 실제로 한 번이나 두 번, 운이 좋으면 10번까지 그럭저럭 넘어갈지 모른다. 거짓말로 이익을 얻을 때마다 그의 교만은 하늘을 찌르고 더 크고 더 많은 보상을 얻고 싶은 마음이 생긴다. 이 때문에 더 크고 더 위험한 거짓말이 되풀이되고 모든 거짓이 들통날 때 추락하는 시간은 더 길어진다. 이 전략은 실패할 수밖에 없다. 덫에 걸린 사람을 점점 더 빨리, 점점 더 깊은 곳으로 끌어내리는 구조이기 때문이다.